제가 은혜 받기 전에 팔십육 년도 팔월 사일이었어요. 그날 꿈속이에요. 돌기둥인데 아주 잘 깎은 돌기둥이에요. 이 돌기둥이 그냥 이렇게 잡아야 돼. 이 돌기둥, 큰 돌기둥이 네 개가 이렇게 누워 있어요. 그런데 내가 삼손이 되는 거야. 어떻게 그렇게 힘이 넘치는지 이 돌기둥 말이에요. 이거 어떻게 들겠어요? 근데 번쩍 들여다가 빡 박고, 번쩍 들여다가 저 귀퉁이에다가 또 번쩍 들여다가 탁, 탁 네 귀퉁이에다가 딱 박았어요. 창세기 이십팔 장 이십이 절에 뭐라고 증거하는 줄 아세요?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전이 될 것이요. 이 돌이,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전이 될 것이요 라겠어요. 아, 이 돌기둥이 하나님의 전이 된대. 응? 그래서 이래봬도 말이에요. 역삼동 성림교회, 그리고 새로남교회, 작년에 부평 성림교회, 대림동 성림교회 세우는데요. 교회 세울 때 너무 어렵게 어렵게 세워진 게 아니에요. 쉽게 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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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탁 종을 통해서 이렇게 하나님께서 세우시더라고. 어? 저는 기도는 하나 건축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하나님 허락하시면요. 천구백팔십육 년도 팔월 구일 토요일이었어요. 저는 이 성경 말씀을 통째로 읽고 싶은 마음이 막 생긴 거예요. 막 갈급해. 컬컬해 마음이. 그래서 우리 일하는 아주머니가 순복음교회 조장 구역장이었었어요. 그래서 아줌마 아줌마, 이 성경 말씀이 구약서부터 어디가 중요한지 한번 읽어보시오. 네, 그랬어요. 사모님 사모님, 여기가 중요하고요, 여기가 중요하고요, 여기가 중요하고요, 여기가 중요하고요, 여기가 중요하고요, 여기가 중요하고요, 여기가 중요하고, 그래서 따라서 읽었어요. 다 읽었다. 제가 이제 이러고서는 있는데 마음이 편안해지고 기쁨이 넘치더라고요. 근데 천구백팔십육 년도 팔월 십일 날 주의 날이에요. 주일날이에요. 나의 날이 아니라 주의 날이에요. 그런데 그날 이제 교회를 갔어요. 아, 미적지근하게 믿는 사람이니까 찬송을 부를 때도 삼십사 장 사백칠십팔 장을 부르는데 있는 힘을 다해서 어린 시절 은혜 받았던 그 시절을 생각하면서 있는 힘을 다해서 불렀던 그 시절을 생각하면서 있는 힘을 다해서 찬양을 부르는 거예요. 응? 근데 삼십사 장은 나의 기도요 나의 말씀이요. 사백칠십팔 장은 무슨 고난을 받은 사람들이 불러야 될 찬양인데 나의 기도요 나의 말씀으로 다 받아 먹었어요. 삼십사 장. 전능왕 오셔서 주 이름 찬송케 하옵소서. 영광과 권능의 성부여 오셔서 우리를 다스려 주옵소서. 삼 절. 위로의 주 성령 오셔서 큰 증거 주옵소서. 전능한 주시여 각 사람 맘에서 떠나지 마시고 계십소서. 성삼위일체께 한없는 찬송을 드립니다. 존귀한 주님을 영광 중 배웠고 영원히 모시게 하옵소서. 아멘. 위로의 성령이여 오셔서 큰 증거 주옵소서 했더니 나에게 큰 확신을 주시고요. 존귀한 주님을 영광 중 배웠고 영원히 모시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존귀한 주님이 친히 안수해 주시면서 대화를 나눌 줄 누가 알았겠어요? 이 목숨을 바치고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서 하나님을 섬기겠습니다. 이렇게 약속을 드릴 줄 누가 알았겠느냐고요. 이제 집에 왔어요. 다른 날 같으면 미적지근하게 믿는 사람이 무슨 찬양을 부르겠어요? 한 번도 불러본 적이 없는데 찬양이 무슨 찬양이지? 어? 찬양이 몇 장이지? 하는데 이 찬송, 이 찬양을요, 이 책을 다 넘기게 하시더라고요. 그게 삼십사 장이 딱 나와. 그 삼십사 장 부르고 또 몇 장이더라? 딱 그랬더니 사백칠십팔 장이 나와가지고 부르고, 우리 아주머니한테 가서 아줌마 아줌마 삼십사 장은 나, 내 기도고 내 말씀인데 내가 받아먹었는데 사백칠십팔 장은 좀 고난을 받아본 사람들이 불러야 될 것인데 내 기도에 내 말씀으로 받아먹었어요. 아이고 사모님 사모님 한번 불러보세요. 그래서 부엌에서 부르고요. 우리 딸 보고 피아노 쳐라 하니까 하루 종일 찬양을 불렀어요. 근데 그 다음 날부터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. 천구백팔십육 년도 팔월 십일 날 길가에 갈 때도 평상시하고 똑같아요. 학원에 와서도 한 사람만 있어도 똑같아. 평상시하고 똑같아. 나 혼자만 있으면 내 입에서 성령 충만, 성령 충만, 능력이 생겨, 용기가 생겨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, 교회에서도 할 수 있어, 만민에도 할 수 있어, 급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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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급해. 성령 충만, 성령 충만, 능력이 생겨, 용기가 생겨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, 교회에서 할 수 있어, 만민에도 할 수 있어, 급해, 급해, 급해. 그냥 한국말 방언이 터져버린 거예요. 말할 것 같으면. 그래서 내가 그냥 학부형들 확 나한테 걸렸다면 한 시간, 두 시간은 이 간증을 들어야 돼요. 아, 그런데요. 이제 십삼 일 날이 되었어요. 천구백팔십육 년도 팔월 십삼 일 날 역사적인 날인 것입니다. 이 날도 성령 충만, 성령 충만, 능력이 생겨, 용기가 생겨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, 교회에서 할 수 있어, 만민에도 할 수 있어, 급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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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급해. 이러니까 내 자신에게 물어봤어요. 나는 난데 왜 말하는 사람이 내가 아닐까? 내가 급하긴 뭐가 급해? 아, 내 남편하고 말이야 파티에 가지, 디스코텍에 가지. 아, 내가 춤을 얼마나 잘 추는데요. 아, 이렇게 하면서 막 그때 당시에요, 이 텔레비전에 춤을 제대로 못 출 때 나는 기가 막히게 춤출 때거든요. 아, 그런데 춤출 생각도 안 해. 근데 내가 급하긴 뭐가 급해? 내가 말이야 우리 남편하고 파티에 가지, 디스코텍에 가지, 이렇게 춤추지, 골프 치지, 스키 달아다니지, 세상 즐거움이 가득한데 뭐가 급해? 내가 말재주가 있어야 교회에서도 할 수 있고 만민에도 할 수 있지. 나는 할 수 없는데 하니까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성령 충만, 성령 충만, 능력이 생겨, 용기가 생겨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, 교회에서 할 수 있어, 만민에도 할 수 있어. 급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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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급해 이러시더라고요. 그래서 내가 우리 동생을 불렀어요. 현수가, 내가 한번 잘 생각해봐라. 응? 언니를 잘 바라봐라. 언니가 암만 해도 미친 것 같아.
큰일 났어, 큰일 났어. 어? 내가 할 수 없다 해도 어? 만민에게 할 수 있고 교회에서도 할 수 있고 만민에도 할 수 있대. 나는 할 수 없는데 나는 큰일 났어, 큰일 났어. 그랬더니 내 입에서요, 용기가 생긴다, 능력이 생긴다. 그까짓 거 왜 못하니? 작년 삼월 칠일부터 간증의 입이 열렸는데, 사실 그렇거든요. 팔십오 년도 삼월 칠일 날 이십오 명 입학식을 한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셨는데 나는 팔십 번씩 맞춰놨다고 그랬잖아요, 어린아이들 것을. 그런데 그날 딱 이십오 명을 입학식을 하는데 우리 이 선생이 아이고 원장님 딱 맞아요 하고서는 막 주저앉는데 하나님 음성을 들었다 그랬잖아요. 확신을 가져라. 내가 너를 그렇게 사랑하는데 확신을 가져라. 믿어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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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믿어라. 아, 그런데요, 그날부터 간증의 입이 열렸어요. 학부형들을 꽉 잡더니 응? 미쳤다건 하건 말건 정신병자로 하건 말건 예수님을 믿든지 말든지 불교를 다니든지 말든지 그건 당신들 자유요. 나는요 그냥 꿈 얘기만 한 거예요. 꿈 얘기. 에? 아, 그런데 말이요, 이게 도가 지나쳐. 도가. 우리 남편이 파티에 데려가거나 디스코텍에 데려가거나 아 그러면 말이요, 내가 춤출 생각을 않고 여보세요, 내 말 좀 들어보세요. 여보세요, 내 말 좀 들어보세요. 이러니까 우리 장로님이 장소를 가려야지. 응? 아, 그런데 전하지 않으면요 내가 죽을 것 같아요. 아, 여보세요, 내 말 좀 들어보세요. 여보세요, 내 말 좀 들어보세요. 이 지경까지 만들었는데 그게 하나님 역사래요. 응? 그런데 용기가 생긴다, 능력이 생긴다. 그까지가 왜 못하니? 작년 삼월 칠일부터 간증의 입이 열렸는데 아, 내 입에서 이렇게 나와요. 그래서 야, 현수가 너 들었지? 나는 이렇게 할 수 없는데 이렇게 할 수 있단다. 나는 큰일 났어. 나는 큰일 났어 하는 순간 용기와 능력을 머리서부터 발끝까지 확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더라고요. 그래가지고서는 이제 기쁜 마음으로 집을 가려고 하다가 이 층에 현현 미용실이 있어서요. 그 원장이 참 예수님을 열심히 믿어요. 그래서 막 금식도 하고 막 그래. 그러면 금식하면 내가 여보시요, 미치게 믿지 마. 아, 금식하면 왜 당신 말에 속버려. 그러면서 내가 금식하는 이유도 모르고 그랬어요. 그래가지고 그 미장원을 탁 열고서 들어가는 순간 이 사람이 돈을 벌려고 눈이 새빨간 것을 영적으로 보여주시는 거야. 그래서 내가 등허리를 탁 치면서 여보시오, 여러분에게 입을 꽉 다물지 말고 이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하시오. 아, 이러더라고요. 그러고서 나서 집에 와서 밥을 실컷 먹었어요. 저는 밥 한 끼도 굶질 못했어요. 밥을 실컷 먹고 애들은 각자 방에서 공부하고 나는 마루에 이렇게 앉아 있었어요. 그랬더니 이번에는 큰 손이 다섯 손가락에 꽉 눌려 하나님 하고 외쳤더니 이번에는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신 하나님, 손은 여기 계신데 하늘에서 우렁찬 음성이 들리는 거예요. 네가 육 년 전, 칠 년 전 교회 앞에서 간증한 것이 계시다. 수안보온천에서 팔십 년도에 성림교회가 세워지고 주의 종됨을 보여주셨는데 이게 계시라니까 얼마나 놀라겠어요. 내 머릿속에서는 항상 이러고 있어. 나는 이렇게 지우려고 이러고 있어. 아, 인데 이것이 계시라고 하니까 얼마나 놀라겠어요. 이 놀라움이 큰 확신하고 부르짖었더니 또 하늘에서 우렁찬 음성이 들리는 거예요. 네가 미술학원 원장도 연단이었다. 작년 삼월 칠일부터 간증의 입이 열린 것도 연단이었다. 이제 당장 일어나서 교회에서 간증하고 만민에 전하고 땅끝까지 내 증인이 되라. 근데 여러분 같으면 안 한다고 할 수 있겠어요? 하나님, 내가 만민에게 전하겠습니다. 내가 부족하지만 힘 닿는 데까지 내가 전하겠습니다. 이렇게 약속을 드렸어요. 어? 그래서 내가 지금까지 힘 닿는 데까지 전하는 거예요.